일어나야 되는데 너무 힘들다. 7. 오늘 하루 쉴까 그냥? 산에 가지 말고. 응? 7. 오빠 나가지 말까? 피곤해. 일로 와봐. 7. 7. <laughs> 어디가? 어? 빨리 가라고? 오빠 산에 빨리 가? 어? <laughs> 왜 이불 속으로 코를 박아. <laughs> 7. <laughs> 빨리 가, 산에? 왜 그래? 7. 7. <laughs>
안녕하세요. 7득 구독자 여러분. 어제 손님들이 와가지고 술을 좀 많이 마셨더니 아침에 아주 힘들어가지고 죽는 줄요, 죽는 줄요, 지금도 죽겠다는. 오늘 포인트는 600에서 800 되는 그런 삐아리 능선 하나 잘 잡아서 올라가는 중요, 능이 산행요. <laughs> 힘들어. 오늘 하루 힘든 하루가 되겠구만. 요. 어우, 숙취. 어휴. 포인트 도착해서 또 슬슬 또 능이 버섯을 보여주는구나, 야. 요렇게 요렇게. 이쪽에는 지금 나오는 애들이 있고, 이쪽에는 아주 어마무시하게 커버린 능이버섯이 비를 맞아서, 비를 맞아서. 오, 뱀이 나가긴 해야 돼. 이렇게. 우둑. 어우, 어우, 어마무시해. 아주 크기가 아주 그냥 이렇게. 으아.
요쪽에도 능이버섯들이, 아이고, 아유, 힘들어. 요렇게 <coughs> 요렇게 줄릉이 비스무리하게 요렇게 나와 있다. 는 요렇게 요렇게. 또 없나? 또 없나? 아, 요거 상태가 좋다. 요거는 깔끔하게 깨끗한. 요쪽에도 깨끗한 깨끗한. 아, 이거 상태 너무 좋다. 상태 너무 좋은 능이 버섯이 요렇게. 아우, 아주 그냥 깨끗한, 아주 그냥. 아, 이쁘다, 이뻐. 아이, 볼 때마다 이뻐, 아주 그냥. 볼 때마다 이뻐. 어우, 좋다. 우둑! 어우, <laughs> 어머나, 어머나. 아, 떨어졌네, 이것도. 아, 깨끗한 능이. 아유, 요쪽에도, 아, 올해는 정말, 정말 제대로 된 줄릉이를 못 만나는 듯요. 아, 제대로 된 줄릉이 하나. 어우, 얘는 썩었어. 아휴, 까비. 어머나. 까비, 까비. 아. 아, 날파리. 날파리, 아, 씨. 또 요쪽에도 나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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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줄릉이가, 아, 얘는 비 맞아서 썩었네. 요렇게 나름 줄릉이가 요렇게 있다. 요렇게 있다. 아우, 여기까지 이렇게 있다. 있다. 날파리. 어우, 씨. 아, 저쪽 능선에 아주 깨끗한 상태 A급으로다가, 오, 깨끗한, 깨끗한. 오, 좋았어. 오, 아우, 좋네, 아주 이거는. 깨끗한. 어디 보자. 뱀도 확인하고, 뱀 있나 확인하고. 아우, 상태 아주 뭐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아주 그냥. 어우, 깨끗한 능이. 능선에 아주 그냥 딱하니 아주 그냥. 우두. 어우, 대도 아주 그냥 깨끗한. 깨끗한. 우둑. 어우, 아우, 좋다, 좋아. 이거는, 어우, 완전 좋다, 이거. 어우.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어우. 아, 이쪽은 노래기가 이렇게 먹어가지고 상관없어. 이런 것들은 잘하지 못합니다. 묻어주고, 묻어주고. 야, 이놈의 비가 또 오네, 또 와. 아, 진짜. 아, 비 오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이거. 안 도와주는구만, 안 도와줘. 아, 진짜. 큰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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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이 다 망가지겠어. 다 망가지겠어. 아우, 지겨워. 또 오늘 또, 오, 밤버섯이 있네. 밤버섯이 있어. 요렇게 또 밤버섯이 두 개가 있다. 두 개밖에 안 되니까 두고 가겠다. 야, 비가 진짜 이거 어떡하려 그래. 아, 속상하네, 속상해 또. 아, 진짜. 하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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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산. 아유, 다리야, 아유, 다리야. 아유, 다리야. 아유, 다리야. 아, 비 진짜.